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송정님.
아, 예, 안녕하세요, 쌈무이님.
반갑습니다.
네.
오늘 무서운이야기를 들려주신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밤늦게 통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영광입니다.
어떤 이야기일까요?
대략적으로 남의 물건을 탐한 죄라고 해야 될까요?
남의 물건을 탐한 죄.
예예.
알겠습니다. 그런 이야기 지금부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굉장히 오래전 이야기입니다. 이게 고등학교 동창 S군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S군이 그 당시에 가정 형편이 굉장히 안 좋은 친구였어요. 부모님 두 분이 이제 장애인이시고, 기초생활 수급자에다가 장애인 연금도 받으시고 이랬는데 4인 가족이에요. 동생은 조금 나이가 많이 어리고, 그 친구가 이제 중학교 때부터 이제 아르바이트를 해가지고 번 돈으로 이제 생활을 해야지만 가족들이 영위가 될 정도로 국가에서 나오는 보상금이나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적어가지고 국가에서 이제 혜택을 받으면서 사는 친구였습니다.
네.
그래서 이 친구가 졸업을 하고 군대를 가게 됐는데 이 친구가 방위를 가게 됐어요. 그때 당시에는 방위라 하면 아무래도 자기가 보살펴야 되는 가족들이 있다 보니까 가까운데, 그러니까 김해에 사는 친구인데 김해 쪽에서 이제 군복무를 하게 된 거죠. 예, 예, 공익.
지금으로 치면 공익이죠. 네.
그때 당시에는 군부대로 출근을 했어요.
오.
그 친구가 또 PX병으로 가게 돼가지고 PX에 이제 그 아침에 이제 가서 문을 열고, 그러니까 군대 매점에서 일한 거죠. 군대 매점에서.
꿀이네요.
네, 진짜 꿀 빨았죠. 사건이 터지게 된 계기가 아마 시청자분들도 기억하실 거예요. 2002년도 4월 15일에 김해에 중국항 여객기가 추락을 합니다.
네.
거기에서 170명 정도가 사망을 하시고 40명 정도가 생존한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네.
뉴스 검색하셔도 나올 거예요.
오.
그때 당시에 울산이랑 부산이랑 김해 모든 그런 경남 쪽 마산부터 해가 모든 소방팀들이 구조 작업에 투입이 됐는데 인력이 모자라서 그때 당시에 군부대까지 투입이 됐는데 제 친구도 PX병도 야, 군인이 없는데 네가 무슨 PX를 하냐. 그냥 전부 다 구조 나가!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음. <laughs> 네.
그렇게 해서 그날 추락하고 뉴스가 딱 터지고 그 친구들이 1시간 내에 그쪽에 투입이 다 됩니다. 소방서들이 다 도착하기 전에 먼저 군부대가 먼저 투입이 된 거예요.
네.
그러면서 그 친구가 생존자들을 막 찾는데 소위 말해서 조금 고어한 장면들이 굉장히 많았다 하더라고요.
아.
나무에 걸쳐진 일부분도 있고 그 안에서는 막 다 타고 막 그냥 사람의 형상이었던 것들 그렇게밖에 표현이 안 된다 하더라고요.
음. 음.
그러면서 이 친구가 그렇게 수색 작업을 일주일 정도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 이후에 갑자기 이 친구가 안 하던 짓을 하게 됩니다, 저희한테.
네.
평소 때는 저희가 이제 그 친구가 이제 어려운 걸 아니까 친한 친구들이고 어렸을 때부터 봐왔던 친구다 보니까 힘든 일이 있으면 뭘 좀 도와주고 모임에 나가더라도 술도 한 잔 사주고 밥도 우리가 사주고 이렇게 했는데 어느 날부터 이 친구가 조금 씀씀이가 커진 거예요.
음. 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그때 당시에 쌈무이님도 기억하실 줄 그때 당시에 2002년도면 병장 월급이 20,400원이었어요.
아.
그런데 그 친구는 군대도 아닌 방인데도 월급이 턱없이, 그때 그 친구가 상병 마로봉이었거든요.
음.
거의 이제 제대하기 전이었어요. 직전이었어요. 그 친구가.
그쵸.
상병 마로봉은 20,400원 이상이 절대 될 수가 없어요.
어.
방인데.
월급이.
예, 월급이.
아, 지금으로서는 상상도 못할 금액이죠.
상상도 못할 금액이죠. 거의 그냥 소모품이었죠. <laughs> 남들은 그때 당시에.
아. 네.
도저히 그 친구가 이제 보조를 어머님 아버님도 이제 장애인이시고 동생도 어리다 보니까 모든 생활비나 이런 게 국가에서 지원되는 금액이 그 친구 통장으로 들어왔는데 불구하고 도저히 그 친구가 쓸 수 없는 금액의 돈들이 그 친구가 쓰게 됩니다.
음. 음.
친구들을 불러서 뭐 술 한잔 먹고 이랬는데 지가 계산했으니까 내가 계산할게 가자.
어?
그리고 밥을 먹었는데 이미 계산됐습니다. 누가 계산했냐 물어보면 S군이 계산을 다 한 거예요.
호호.
그리고 S군이 결제를 할 때 보면 못 보던 명품 지갑, 거기에다가 팔찌나 금목걸이 같은 것들, 금반지 이런 것들이 갑자기 이게 우리는 이제 그 친구의 사정을 아니까 제대할 때쯤 되니까 그동안 지가 우리한테 우리가 사주고 이랬던 게 있으니까 자기가 뭐 이제 뭐 돈을 조금 뭐 보조금 좀 나온 거에서 우리한테 샀겠거니 그렇게 생각했죠.
음? 음. 음.
그리고 그때 당시에 우리가 유행하던 게 애들이 겉멋이던 애들이 예전에 10원짜리를 녹여가지고 금목걸이 금팔찌처럼 그렇게 만든 것들 짝퉁이 소위 많이 돌아다녔거든요.
오.
우리는 그런 건 줄 알았어요, 진짜.
아, 짝퉁으로 알았다?
전부 다 짝퉁으로 알았다고요.
음.
그렇게 했죠. 야, 나이가 이제 우리가 20대인데 야, 이건 좀 아니지 않냐. 고삐리도 아니고 이게 뭐냐. 아, 쪽팔리니까. 남들이 보면 이건 너무 반짝거린다.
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친구가 그냥 피식 웃고 넘어갔어요.
음.
이 친구가 5월 달에 전역을 하게 됩니다.
어.
이 친구가 점점 애가 말라가는 거예요. 항상 잘 먹고 잘 쓰고 잘 돌아다닌다고 이제 주위의 친구들이 야, 금방 뭐 그때 당시에는 이제 로또 복권이 2000년도부터 그게 이제 팔기 시작해요. 우리는 그 친구가 로또가 된 줄 알았어요.
음.
이 정도로 애가 씀씀이가 굉장히 예뻐졌어요. 그래서 이거를 와, 임마 로또 된 것 같은데 한번 떠볼까. 그래서 이제 그 친구를 불러내게 됩니다.
음.
불러내서 술자리를 해가지고 이제 친구들이랑 야, 니 요즘 돌아다닌 거 애들 말 들어보니까 니 씀씀이 장난 아니던데 니 뭐 로또라도 됐나? 이러면서 우스갯소리로 이렇게 물어봤어요.
네.
그러니까 그 친구가 아, 그런 거 없다고 그냥 내가 다 모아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또 일하고 이래가지고 방해할 때도 퇴근해가지고 알바해서 모은 돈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저희는 의심을 했죠. 그때 당시에 우리가 시급이 1,700원이었어요.
아.
네, 1,700원. 그때 당시 1,900원까지 올랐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 군부대가 어디 있는지 저희가 알기 때문에 시내까지 나오는 데만 40분이 걸려요.
음.
6시에 땡 퇴근하고 나오면 6시 40분인데 지가 군복을 입고 출근을 못하니까 집에 가서 옷을 갈아입는다 하더라도 8시부터 일을 해가지고 아침 7시까지 출근을 해야 되는데 그럼 몇 시간을 일하겠어요, 과연?
그 당시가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 정도로 인제 김해 근처가 발전하지 않았죠, 지금처럼.
예. 그렇죠.
음.
그러다 보니까 야, 이게 도대체 아니 무슨 일을 했길래 그래 계속 친구들이 물어봤는데도 그냥 지가 다 모은 돈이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음.
그러면서 그 친구를 이제 매일 보죠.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 이제 제 친구들이 일하던 직장에 피자 가게인데 직원으로 그 친구가 들어가게 됩니다. 고등학교 때부터 일을 하던 데라서.
아. 제대하고 나서.
예예. 제대하고 나서. 근데 이제 그쪽에 이제 또 다른 친구도 그쪽에 직원으로 있다 보니까 "야, 요즘 송군 애가 혼잣말도 부쩍 많이 하고 야, 애가 눈이 다크서클이 턱 밑까지 내려왔다." 이러면서 우리한테.
오.
"야, 턱 밑까지 내려왔고 정말 혼잣말한다 지 혼자. 저 미친 것 같다." 이러면서. 그렇게 얘기해 가지고 쌈무님한테 예전에 한번 언급한 적이 있는데 친구 어머님이 무당이십니다. 다른 친구 어머님이 무당이신데 어느 날 S군이 같이 일하던 친구한테 "야, 혹시 어디 좀 무당이나 이런 좀 아는 사람 있는지 물어보더라고요.
오.
그 친구가 이제 저한테 얘기를 한 거예요. "야, S군이 무당 찾는데 혹시 네 주변에 아는 무당 있나?" "야, 그 신모군 어머니 무당 아이가 임마. 그럼 뭐 하려고 그 먼 데서 찾노 이러고 가까이 있다 이러면서 제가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S군이 "야, 그럼 뭐 신모군 어머니 좀 네가 좀 소개 좀 해주면 안 되나?" 그래서 제가 신모군한테 전화를 합니다.
음.
"야, 니 S군 알지? 뭐 학교 동창이니까 이름 정도는 알고 얼굴 정도는 아는 거예요.
음.
그 알지. 그 조용하고 좀 학교 다닐 때 조금 어렵던 애." 예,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친구가.
네.
그래서 "야, S군이 요즘 애가 점점 피폐해진다. 눈도 캥하고 다크서클 턱 밑까지 내려오고 그래 무당을 좀 소개시켜 달라는데 너희 어머니 좀 어떻게 좀 안 되겠냐 신모군 이렇게 얘기하니까 동창인데 뭐 어머니한테 한번 말씀 한번 드려볼게.
음.
이렇게 얘기가 된 겁니다. 그렇게 해서 약속 날짜를 잡아가지고 어머니가 언제 한번 데려와라 이렇게 저한테 이제 통보가 왔고 저는 S군한테 가서 며칠 있다가 어머니가 그 시간대에 너 한번 집으로 신당으로 한번 와보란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알았다고 하고 약속을 잡고 저는 신모군에게 얘기를 합니다.
음.
야, S군 저거 뭔 일 있는지 좀 파악 좀 해서 내한테 얘기 좀 해줘 하니까 그 친구가 그 날짜에 어머니 신당에서 같이 S군의 사연을 듣게 되는 거죠.
네.
이 S군이 비행기가 추락했을 당시에 구조활동을 하면서 그 비행기 잔해 속에서 폐물이나 지갑이랑 돈 같은 거를 자기 주머니에 다 쑤셔 넣은 거예요.
아.
그 돌아가셨던 분들 물건도 있을 것이고 그런 물건들 명품 지갑부터 해가지고 폐물, 좀 안 좋게 얘기하면 이제 구조하면서 이제 그 돌아가셨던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이게 참 웃긴 게 돌아가신 분들이 그때 이제 폭발하면서 탔는데도 불구하고 폐물이나 이런 거는 멀쩡했던 거예요.
아, 금속이니까.
그렇죠. 금속이니까 금이 이제 녹는 온도가 있는데 그게 계속 활활 탔던 게 아니라 이미 돌아가시고 다 타고 나니까 금붙이 정도는 이런 게 다 남아 있었던 거예요.
아. 아니, 그 시체에 있는 거를?
그렇죠. 그거를 다 빼 가지고 주인이 없으니까 도난 신고가 안 되잖아요.
아.
이거를 친구분 중에 전당포 하시는 또 삼촌이 계셨어요.
어.
그 삼촌한테 가 가지고 이거 예전에 뭐 이런 핑계를 댄 거죠. 예전에 우리 어머니가 모아 놨던 뭐 폐물인데 조금 삼촌 좀 이런 식으로 해서 현금화를 시켜버린 겁니다.
아.
그리고 자기가 팔 수 있는 물건 같은 거는 다 팔아 버리고 자기가 쓸 수 있는 거는 몇 개만, 진짜 폐물 이런 거 금목걸이나 금팔찌나 금반지 이런 거는 몇 개만 남기고 전부 다 현금화를 해 버린 거예요.
아.
그렇게 이제 찾아가자마자 어머니가 했던 말이 "니는 뭔 사람들을 이렇게 많이 데리고 다니냐고 줄줄이.
<gasps>
이 사람들이 전부 다 너를 죽일 듯이 노려보고 있는데 너 지금 도대체 무슨 짓을 하고 돌아다니냐고."
음.
그렇게 하면서 이 사연을 이 친구가 얘기를 하게 됐고, 이거를 풀기 위해서는 굿을 해야 되는데 지금 네가 가진 돈으로는 택도 없다고. 그 한 명 한 명의 그 물건을 네가 다 다시 갖고 오든지 아니면 그만큼의 정성을 들여야 되는데 어떡할 거냐고.
와.
그러니까 맨날 이 친구는 가위에 눌리는 거예요.
음.
매일 밤 사람들이 나타나서 목을 조르고, 그때 당시에 그 일가족이 돌아가신 분들도 있었거든요.
음.
예, 일가족이 돌아가신 분들도 있고 가족들이 다 죽어 가지고 그 물건을 다 찾아줘야 되는데 그때 이제 물건을 다 찾아줬어요. 근데 없어진 물건이 꽤 많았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요 김해에도 그때 당시에 이제 위령이라고 해야 되나? 그분들을 넋을 달래기 위해서 한 곳에 그게 합동분향소인가?
음.
그게 생겼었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그때 당시에 그 이제 유품이라고 해야 되죠.
네.
그런 거를 찾아줄 수가 없으니까 다 전시를 해놔 가지고 이제 점점점 진짜 실제 가족들이 와서 찾아가고 이랬는데 진짜 몇 분이 그걸 유품을 찾아가지 못한 분들도 계셨어요.
아.
예.
그러면서 이제 이 돌아가신 분들이 네 그 분들 유가족들한테 돌아가야 될 거를 네가 가져갔기 때문에 지금 이 사달이 난 것 같다고. 이거는 부적으로도 안 되고 달래야 되는데 달래려면 그 사람들이 쓰던 물건이라도 있어야 되는데 이거를 어떻게 처분을 해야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될지 어머니도 답이 안 나온다.
음.
그때 당시에 S군이 달고 온 영의 숫자가 한 30명 이상 된다고 그 친구가 이렇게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30명 이상의 물건을 그 친구가 현금화를 시킨 거죠.
아.
그러면서 이 친구는 점점 피폐해지고 어머니한테 몇 날 며칠을 찾아가서 무릎 꿇고 빌고 살려달라고
음.
그렇게 했는데 이 친구가 요식업에서 일을 하면서 바쁠 때는 이 친구가 배달을 나가고 했거든요.
네.
배달을 나가서 사고가 크게 납니다.
<gasps>
죽을 정도는 아니었는데 사고가 좀 크게 났어요. 진짜 그 친구가 안전모를 착용을 안 했으면 사망을 했을 정도로 오토바이는 그냥 다 부셔져서 폐차를 해버리고 그 친구가 그때 당시에 양쪽 팔이랑 다리 한 개가 골절이 됐었죠.
예.
부러져 가지고. 그런데 이래 가지고는 뭐 병원에서도 계속 가위를 눌리고 이러니까 옆에 주변 사람들도 막 뭐라고 하니까 이 친구가 깁스를 한 상태에서 휠체어를 타고 어머니를 찾아가서 마지막으로 어머니 내 지금 죽겠으니까, 예, 무당 어머니, 어머니 내가 죽겠으니까 한 번만 살려달라고.
그 무당 어머니요? 예.
두 번 다시는 돌아가신 분들 물건은 손도 안 댈 거니까 한 번만 살려 어떻게 방법이 없냐고.
음.
그래서 이제 또 우리 친구들한테 연락이 오게 됩니다.
음.
왜냐하면 전부 다 이제 전당포나 이래 거래했던 게 친구들이 연결이 돼 있다 보니까 그 친구들 연관된 친구들한테 부탁을 싹 다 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 제일 크게 부탁을 했던 게 전당포 삼촌, 그러니까 친구의 삼촌분한테 가가지고 삼촌 그때 S군이 그러니까 진짜 조카가 가가지고 부탁을 한 겁니다. 삼촌 그때 S군이 판 게 비행기 사고 났을 때 그 가져온 거, 그 친구가 구조 활동하면서 쭉 돌아가신 분들 폐물이다. 그 남아있는 거 있느냐.
그렇게 물어보니까 그 삼촌분이 하시는 말이 "아 이거 세공도 잘 돼 있고 이래 가지고 내가 안 녹이고 갖고 있는데 와."
오.
이래 물어보시더라고 하더라고.
음.
그러니까 이 친구가 이걸 안 찾아오면 이 친구가 좀 큰일이 날 것 같다. 삼촌 이거 그 친구가 할부로라도 삼촌한테 갖고 간 돈 갚는다고 했으니까 이거 좀 주시면 안 되겠느냐. 그래 얘기하니까 삼촌이 솔직히 그때 당시에 돈이 꽤 많이 주고 사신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절반 가격만, 그러면 절반 가격만 그 친구한테 달라고 해라. 나머지는 그냥 막 나중에 지가 돈을 벌어서 내한테 갚아주면 되니까 절반만. 왜냐하면 나도 현금이 있어야 금은방은 현금이 있어야 이제 금을 사고 다시 팔고 이렇게 할 수가 있으니까 나도 지금 현금이 많이 없으니까 절반 정도는 만약에 돈을 갖다 준다 하면 조카 친구니까 내가 우리 조카 믿고 다 줄 테니까 그렇게 처리를 하도록 하자.
음. 네. 음.
그렇게 해가지고 또 십시일반 또 친구들이 돈을 걷어요.
야.
친구 죽는 꼴을 못 보니까.
음.
예, 그 친구가 뭐 당장에 그 돈을 마련할 수 있는 친구도 아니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돈을 다 걷어 가지고 삼촌한테 어느 정도 드리고 이제 그 친구 자체가 이제 조카인 그 친구 자체가 담보가 되는 대신에 이제 그 폐물들을 가지고 옵니다.
음.
그렇게 해서 가지고 와 가지고 어머니가 또 무당 어머니가 굿하는 상을 차리는데 야 상값도 장난이 아니게 들어가는 거예요.
만만치가 않겠죠.
예. 진짜 만만치가 그게 넋을 달래는 굿을 하기 위해서는 이게 음식의 양이나 그게 한두 명이 아니기 때문에 그분들 거 물건을 싹 다 나눠 가지고 그분들마다 제사를 싹 다 지내야 된다 하더라고요.
아.
그렇게 해 가지고 그때 굿값도 어머니가 그러면 친구니까 외상으로 해줄 테니까 정성은 내가 들여줄게.
음.
아들 친구니까 한 번은 내가 살려줄게. 그렇게 하셔 가지고 상차림부터 해 가지고 이제 그때 이제 뭐 굉장히 많이 불렀다 하더라고요. 아예 잔치하는 것처럼 요 굿당에서 잔치하는 것처럼 사람들이 이제 북치시는 분들이랑 뭐 이렇게 악기 같은 거 하시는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음.
그런 분들도 어머니 아시는 분들 섭외 싹 다 하고 그렇게 해 가지고 굿을 해 가지고 넋을 조금 달리긴 달랬는데 근데 그 친구가 팔았던 물건까지 다 회수가 안 되다 보니까 몇 분이 안 가고 그 친구한테는 아마 계속 붙어 있을 것 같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예.
그렇게 하면서 일단락은 뭐 어느 정도는 달랬는데 이 친구가 계속 좀 뭔가를 하려고 하면 누가 진짜 이거를 방해하는 것처럼 계속.
어.
그러니까 이 친구는 아직도 굉장히 어렵게 살아요.
아.
예. 결혼도 못 했어요.
야.
결혼도 못 했고 이 친구는 아직도 굉장히 어렵게 살고 있습니다.
음.
그때 그 한 번의 실수로 인해 가지고 뭔가를 하려고 해도 이상하게 누가 계획적으로 누군가가 이 친구가 잘 되는 걸 막는 것처럼 남이 이렇게 제3자가 봐도 "야 아니 저게 안 된다고?
예.
왜?" 이 정도로 그 친구는 일이 안 풀려요 아직까지. 예. 뭔가 사업을 하려고 하면 그 주변 사람이 그 친구를 사기를 치고 예.
음.
뭘 하려고 하면 가족이 아파서 병원비가 나가고 돈을 모아 놓으면 사기를 당하고 보이스피싱도 당했어요 이 친구는.
<gasps>
회사에서 그리고 절단 사고도 한번 당했고요.
절단요?
예.
와.
봉합은 했는데 감각은 없다고 하더라고요.
아.
예. 그때 그 친구가 얘기하기를 아직도 연락은 해요.
음.
"요번에 이거 이 썰을 푸는 것도 내가 좋아하는 방송이 있는데 그쪽에 네 썰을 풀어도 되겠냐." 이러면서 그 얘기를 하니까 "풀어도 상관없다." 뭐 그 친구도 한다는 말이 "돌아가신 분 모르는 분의 물건은 웬만하면 손 안 댔으면 좋겠다." 이러면서.
음.
아직까지 그 친구는 한 번씩 그런 말을 해요. "내가 그때 그런 어리석은 짓만 안 했어도 지금 내 인생은 달라져 있을까." 한 번씩 그 친구는 후회를 하고 있습니다.
야. 정말 손을 떼선 안 되는 그런 물건들이 존재하죠.
네네.
그거를 한두 개도 아니고 그렇게 수많은 분들의 유품들을 건드렸으니
좀 아직도 보고 있으면 먹먹합니다.
그리고 열악하게 살고 계시는군요.
어머니 아버지가 쪼금 안 좋게 돌아가셨어요.
아.
진짜 병수발만 거진 10년 정도를 그 친구가 했 어머니가 15년 정도 아버지가 10년 정도 그렇게 병수발하고 돈은 모이는 족족 병원비로 다 나가 버리고 뭔가 쪼금 사업에 손을 대려고 하면 사기를 당하거나 보이스피싱을 당하거나
아.
진짜 이게 진짜 잘 될 만한 아이템인데도 이 친구가 손을 내버리면 진짜 우습게 '이게 왜?' 이렇게 되듯이 그냥 막 모래성처럼 그냥 와르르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이 친구는 한 번씩 아직까지도 가위를 눌린다고 합니다.
음.
그리고 친구들 모임에 나가면 여전히 이 친구는 다크서클이 눈밑 진짜 눈밑이 아니라 턱밑까지 내려와 있어요.
아.
옛날처럼 그렇게 심한 정도는 아닌데 여전히 자기가 지은 죄에 대한 그런 벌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야.
말은 안 하는데도 아직까지도 자기가 그때 실수를 후회하는 걸 보고 있으면 지금도 여전히 그 벌은 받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야. 자, 이야기를 들으면서 달래야 하는 령의 수에 비례한다는 거, 그 상차림이 비례한다는 사실도 저는 처음 알게 됐네.
네. 저도 그때 처음 알았습니다.
네. 야.
이 한 분 한 분마다 그거를 다 달래야 되는데 그러니까 정작 도둑놈이 달래더라도 '왜 이 사람들이랑 나랑 같은 취급을 하느냐.
그렇죠.
난 내 것만 주면 된다.'
음.
이런 식으로 귀신들이 생각을 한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네가 나를 달래기 위해서는 나만의 개인상을 차려라."
음.
이런 식으로.
하. 얼마나 분통이 터지겠습니까?
그렇죠.
예.
아무래도 내 물건인데 내가 만약에 내가 죽더라도 내 자식한테 가야 되는데 왜 네가 이걸 갖고 갔냐.
음.
예.
갑자기 그렇게 사고로 돌아가신 것도 억울한데 참 그런 뭐라 드릴 말씀이 없네요.
예. 네.
자, 아무튼 이 자리를 빌어 그 당시 돌아가신 분들의 명복을 빕니다.
네. 명복을 빌어야죠.
네. 자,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송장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충성!
충성!